실수만 구하는 겁니다. 그래서 실수를 구하는 건 네, 이렇게 약속을 했어요. Let. 자, 이백오십육을 쓰고 네 제곱근이니까 이렇게 네 제곱근 쓰고 요 놈이 짝수네요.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. 어, 이게 약속이야 그냥. 어, 이렇게 약속. 그런데 어, 예를 들어서 어떤 게 있어요? 그렇지. 이게, 이게 루트를 사용하지 않고 나타낼 수 있는 방법이 누구냐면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, 그렇죠. 사와 같다. 음, 즉 사를 네 제곱하면 이백오십육이다. 이런 얘기죠. 자, 혹시 개념이 약한 친구를 위해서 부연 설명을 하면, 자, 네 제곱근 이백오십육이 뭐냐? 라고 만약에 물어본다면 우리는 뭐라 그래? 그렇죠. 네 제곱하면 어, 네 제곱하면 네, 잠깐 멈춘, 멈춘 거네. 이백오십육이다. 이런 뜻이다. 이거죠. 자, 이 번. 네, 마이너스 이십칠의 세제곱근을 구하라. 자, 이것도 약속이다. 자, 마이너스 이십칠을 쓰고 세제곱근이니까 이렇게 쓰는 거야. 이렇게. 그런데 얘가 홀수네요. 그러면 이때는 플러스만 붙인다. 에, 그래서 플러스라는 건 생략 가능하다. 근데 사실은 얘는 누구를 말합니다? 네, 마이너스 삼을 말한다. 자, 왜 그러냐? 마이너스 삼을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이십칠이다. 자, 세제곱근 이십칠이라고 하는 거의 뜻은 뭐다? 그렇죠. 세제곱, 네, 하면 마이너스 이십칠인 수 이런 뜻이야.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을 뜻한다. 이런 얘기입니다. 자, 실수를 구하라. 그럴 땐 이렇게 약속한 거야. 약속이다.